방탄소년단 RM의 승차권 정보를 2019년부터 3년간 총 18차례 무단 열람한 코레일 직원이 보도되었습니다. 단순 열람만 해도 개인정보법을 침해하는 것이기에 분노가 일기도 하지만 심지어 해당 직원은 그것을 열람한 후 지인에게 RM의 자리번호를 알려주어 지인이 RM과 같은 시간 비슷한 자리에 예매를 하는 등 사생이 하는 짓에 도움을 주기도 해 더 큰 분노를 일으켰는데요. 하지만 해당 직원은 단순 호기심으로 조회한 것이며 잘못했고 반성한다라는 말로 범죄가 아닌 장난으로 치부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코레일 감사실 측에서는 외부 유출 정황을 파악 못했다고 고지했는데요. 지인에게 RM의 자리를 알려주어 근처 좌석을 끊을 수 있게 한 것이 외부 유출이 아니면 무엇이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직원은 현재 정직 처리된 상태인데요. 블라인드 댓글에 의하면 정직도 억울하다고 이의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에 팬들은 남준이 답답해서 숨이나 쉴 수 있을까? 면허도 안 따고 대중교통으로 전국 전시회를 가는 애한테 이게 무슨 공기업이신 코레일 직원이 이 난리를 쳤댄다. 사생들이 어디서 정보를 얻나 했더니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RM은 이 같은 기사를 직접 자신의 인스타에 올려 이 소식을 들었음과 함께 당혹감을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팬들이 걱정하는 것이 싫었는지 곧이어 인스타그램에 밀라노에서 찍은 일상사진들을 공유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올해 초에도 RM이 사적으로 화엄사 주지스님에게 한 얘기가 기사화돼서 RM은 분노를 표출한 바 있기에 RM의 비빌언덕이자 소확행이 점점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계속해 이어가고 있는데요. 앞서 정국 역시 여권을 만들기 위해 찾은 공간에서 잃어버린 모자를 외교부 전 직원이 습득해 팔려다가 횡령 혐의로 송치되기도 하는 등 방탄소년단이 일상을 일상적으로 살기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어 걱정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